최근 타지에서 장기간 여행하며 현지인처럼 살아보는 한달살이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여러 지자체에선 한달살이 하는 사람들에게 지역 홍보를 조건으로 여행 경비 일부를 지원하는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고창군도 이번 달부터 한달살이 지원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이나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주에서 온 유수연 씨는 고창 한 달살이를 시작했습니다. 수연 씨는 한 달 동안 고창 곳곳을 자전거로 다니며 여행 경로를 만들 계획입니다. 고창의 아름다운 풍경도 영상으로 담아 사람들과 공유하고 있는데 반응이 나쁘지 않습니다.
외국 분들이 고창의 그 갯벌이나 이런 유네스코 같은 것도 많이 볼 수 있도록 그 컨텐츠를 만들어서 홍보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고창군은 울산과 대구 등 전국 각지에서 온 청년 창작자 스물네 명을 선발해 한 달살이 경비 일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당 백이십만 원가량의 지원금을 받기 위해선 매주 한 달살이 후기를 인터넷에 올려야 하고 콘텐츠 조회수가 높으면 최대 백만 원까지 추가 지원됩니다. 이런 사업은 경상남도와 전라남도 등 여러 지자체에서 운영하고 있는데 부산광역시는 일 기 모집 때 십 대 일이라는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해외도 많이 가지만 이제 해외의 물가나 이런 것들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한국으로 이제 내륙으로 더 눈을 돌리는 게 아닌가.
전문가들은 지자체에서 관계 인구를 모을 수 있는 체류형 관광 사업을 확대하고 있다며 실효성을 얻기 위해선 적합한 체류 공간 등을 제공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오래 머물면서 그분들이 또 지역과 교감하고 교류하면서 다음에 또 이후에라도 누구를 소개한다든지 또는 그분들이 나중에 또 귀촌을 한다든지 그런 모멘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어, 또 이 한 달 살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지자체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서 많은 분들을 유치하려고 하고 있고요.
지역 홍보와 인구 유입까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한달살이 지원 사업. 고창군이 타 지역과 차별화를 두고 성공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hellotv뉴스 이나라입니다.